갑자기 왜 싸우고 있는지 모르겠는 이 둘은 이제는 프리다이빙 강사가 되었다. 풀장 테스트가 있던 날 이 사진엔 내가 없다. 혼자 불합격하는 바람에 구석에 처박혀서 재시험을 준비 중이기 때문이다. 얘는 왜 또 줄을 안 보고 올라오는 거야? 손을 왜 이렇게 옹졸하게 모으나요? 역시 달라 달라. 진짜 느낌이 달라. 바보들아, 잘 보라고. 다들 벌을 받고 있는 중이라 혼자 놀았다. 얘는 또 뭘 하려는 걸까? 이 재밌는 걸 혼자 하고 있었다니.
제법 잘해줬어.
와, 이거, 이거, 이거 되어 있으면 재밌겠다. <laughs> 아니,
정면을 봐야지, 정면을. 이렇게, 응? 이렇게. 암스트로크를 옹졸하게 하고 있지만 진짜 강사가 되려는 자는 열심히 자기 트레이닝을 하고 그냥 물이 좋은 애는
새로 개발했어. 엠에프라고.
일단 영, 잠깐만. 영환이 찍어, 찍고 나서 얘기해줘.
재미있는 놀이를 찾는데 여념이 없다. 재미있는 거 개발했다고 아주 행복한 표정이지만 이거 lifeguard 할 때 배우는 건데. 들숨 날숨 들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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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호흡하고 스노클 빼고 이퀄하고 엄지손가락 아래로 입수하세요. 과제로 시범 영상 제출해야 하는 게 있어서 하는 중이다. 회복 호흡하고 I'm okay까지. 씨더블유티 시범인데 줄을 안 보고 내려갔네? 다이나믹 시범 영상인데 너무 깊게 내려갔는데? 아니 왜 또 하다 말아?
뭐해? 이십오 미터 가야 된다니까.
아,
어.
숙제 제출하고 좋은 말은 하나도 못 들었다. 그래서 숙제를 다시 하러 왔다. 그런데 갑자기 따라 내려가면서 영상 찍어주는 거에 재미가 들려버렸다. 일단 숙제를 대충 끝내고는 각자 혼자 놀기 타임. 그래도 딥스에 왔으니 수심 트레이닝을 한 번은 해야지. 왠지 다 나랑 비슷한 마음인 것 같은데? 하고 싶은데 동시에 또 하기 싫은 그런 마음? 딥스의 빛내림이 시작됐다. 바닥까지 안 갔더니 숨이 좀 남는 것 같아. 햇살도 좋고 조금 천천히 올라가 보자. 타이밍 좋게 내려갔다. 아, 조금 더 밑에서 찍고 싶었는데. 바닥에 착지해서 셀카 찍고 올라오려고 그랬는데 프리 폴 방향이 틀어지는 바람에 한 손에 카메라 들고 있어서 마우스필 하던 손으로 줄을 잡아버렸다. 아씨, 다시 안 뽑히네. 그리고 또 각자 혼자 놀기 타임. 다들 혼자 노는 장소가 정해져 있나 보다. 내가 이 동굴을 좋아하는 것처럼. 일단 영상 숙제는 끝냈으니 밥부터 먹고 다음 다른 숙제를 하러 가자. 줄줄이 사탕놀이. 다음에는 가운데에 있어야겠다.
어, 야.
뭐? 그럴까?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어, 야.
대답했으면 됐지.
깔끔했다.
십일 번. 아, 그냥 기다리고 있다, 야.
어,
이걸?
아.
근데 뭘 맞춰? 하나 맞춰야 돼.
너가 말 걸어서 그렇잖아. 나 여기 맞추고 가려고 했는데.
와.
아이씨. 너가 말 걸어.
내가 말 걸어 못 간다고.
아니, 내가 딱 잡으려고 했는데 너가 뭘. 아, 영화다. 아니, 다들 콜라 마실 거야?
이거 있어.
아, 진짜 어이없네. 뭐 유튜브 찍고 있어요, 너?
아,
아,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아니, 못 넣은 거야. 어, 보라색 같긴 했어.
어, 다.
아, 십 번 넣는 게 더 가깝지. 십 번 오.
아니, 아니, 아니.
왼, 왼쪽 한 분의 이 넣으면.
아니, 아니, 아니.
가만 들어보면 둘이 의견이 맨날 달라.
근데 내게 더 잘 들어갔던 것 같은데. 십 번 너무 어렵게 십 번 넣었잖아. 십 번 삼분의 이 아까처럼 그대로 맞춰. 아니, 아니, 안 들어갔어. 십이 번도 어차피 오른쪽에 걸려. 근데 십이 번 엄청 오른쪽 하고 싶은 거야.
나이스. 오, 잘 맞았어.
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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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까비.
어? 이겼다.
우와. 와, 이렇게 이긴다고? 와.
아, 왜, 왜 얼마나 대단해.
우리 사진이 제일 꼭대기에 있다. 오픈북 테스트라 같이 하기로 했다.
아직 백십일 페이지로 가고 있어.
페이지는 잘 찾지만 해석을 자기 멋대로 해서 답을 보고도 틀리는 두성맹각. 페이지도 못 찾아서 헤매고 있는 나는 다른 동기와
블랙아웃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말이 안 돼, 이게?
힘을 합쳐 겨우 숙제를 끝낼 수 있었다.
<laughs> 말이 왜 안 돼?
어, 우린 괜찮은데?
말이 되는데?
<laughs> 숨 쉬고 싶은 욕구를 억제해서 그래서 이어지는 게 이 네 개 중에 제일 맞는 게 뭐다? 뭐예요? 저하된 산소.
아니, 이거 저기 마스터 문제 있었던 것 같아. 맨 뒤쪽에. 이 문제 비슷한 거 풀었었는데? 이거 얕은 물 맞을걸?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삼십일 번 문제도 <laughs> 삼십일 번도 지금 숨 쉬고 싶은 자극이 이산화탄소가 나는 그 뭐야 뭐 늘어나는 그런 거잖아요. 근데 삼십이 번은 숨 쉬고 싶은 욕구를 억제해. 그렇다는 거는 그 이산화탄소가 이게 높아졌는지 본인이 모른다는 거지. 높아졌는데 그걸 모르는 거야. 그래서 숨 쉬고 싶은 욕구가 아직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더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와중에 이제 블랙아웃이 되는 거야. 뭐 이런 느낌 아니에요?
맞아, 맞아. 뒤로. 어, 찾았어, 찾았어. 이백, 이백십 페이지.
어, 맞네, 맞네. 완전 똑같네.
집에서 내가 판단을 안
그래도 찾아놓은 거 오빠 다 했잖아요. 고생했어요.
어.
잘했다.
그 폐 과팽창 부상을 일으키는 것은 이론적으로 가능하다. 이 맞다라고 돼 있잖아. 근데 이거는 무조건 그 과팽창이 맞아.
그래요?
어.
어?
남자의 말에 의심을 품은 여자 둘.
하긴 폐 과팽창은 빠르게 상승했을 때 어,
되니까. 응.
말 바꾸기.
그게 문제가.
어. 삐.
<laughs> 말, 바로 바꾸네?
<laughs> 너무 좋아. 언니가 이거 잘 찾았다, 근데.
아,
다 맞겠는데?
음. 아. <laughs> 오빠가 다 찾아놔가지고 더 금방 끝난 것 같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해요.
고생했습니다.
아까 그거 이십육 번은 따로 안 봐도 되겠지. 뭐 하나 틀려도.
아유, 뭐, 한 문제 정도야 뭐 괜찮지 않을까요?
그치?
날 뵙시다.
네, 네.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쉬세요.
네.
네.
다 맞았을 거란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세 문제를 틀렸다. 다시 따라 내려가서 영상 찍는 거에 재미가 들린 나는 이쯤에서 깨달았다.
나랑 실력 차이가 많이 날수록 마중을 멀리 못 간다는 것을.
십칠 미터쯤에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실력 차이가 많이 날수록 타이밍을 못 잡겠다. 씨엔에프 할 때는 부이가 오른쪽에 있어야 편하다. 늘긴 늘었는데 씨엔에프로 삼십육 미터 갈 수 있는 날이 오긴 할까? 왜 이렇게 프리 폴을 자꾸 엉뚱한 방향으로 타지? 힘들다. 잡고 올라가야지. 응? 다시 할만한 것 같은데? 올팍에서 하던 놀이 여기서 다시 해봐야지. 머리를 절로 둬야지. 이게 아닌데. 씨엔에프로 바닥 찍기, 거꾸로 예쁘게 걸어가기, 버블링에 몸 통과하기. 할 게 너무 많다. Bubbling 달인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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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고 싶은 건데. 티칭 발표 테스트를 하러 왔다.
네, 준비되시면
이백팔
이십이 번 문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내용을 요약해드리면은 자신의 경험과 더 많은 경험을 가진 다른 다이버들 등을 통해서 알게 된 정보로 날씨, 계절, 물의 움직임 등을 통해 환경 상태를 탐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 나와 있는 팁들을 참고한다면은 본 주의 개방 수역 실습에서 적합한 다이빙 환경을 찾아내서 안전하게 다이빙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개방 수역 실습 어디로 간다고 했죠? 제주도였는데?
월성.
어, 네, 월성 아니고 월평포구예요. <laughs> 월평포구. 아, 이거. 는 실제로 여기고 여기 샛길이 있어요. 저만 아는 길이 있는데 이리로 내려가시면 여기 바위 사이에 여기가 수심 한 오 미터 이상 나오니까 네, 프리다이버들이 하기에 프리다이버 레벨이 하기에 괜찮은 수심이 나와서 이쪽에서 하겠습니다. 안전한 다이빙 위해서는 물속에 시야 확보가 돼야 하잖아요. 네, 시야 확보를 위해서는 맑은 수중 환경 외에 뭐가 또 필요할까요? 마스크가 필요하죠. <laughs> 마스크. 이거 필요하신 분은 여기 실습하기 전까지 알려주세요. 정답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장소가 적합하지 않다면 다이빙 우선 취소하는 게 맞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하게 잘 해주셨어요. 빠짐없이 잘 해주셔서 오십오 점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강의에서는 그 constant weight freediving 그 씨더블유티를 수행 중에 라인을 잡고 턴하는 방법에 대해서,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리고 constant weight freediving 그 씨더블유티를 constant weight freediving 그 절차를 constant weight freediving은 constant weight freediving 씨더블유티 그 순서를 어, constant weight, 아, 말이 너무 길어서 <laughs> 그 씨더블유티를 좀 더 안정적으로 수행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Constant weight freediving 수행 중에 문제를 다시 보면 constant weight freediving 그 씨더블유티는 나는 계획한 수심에 도달하고 라인을 잡고 턴하면 머리를 물로 턴하도록 한다. 나는 가능한 빨리 걸어야 한다.
맞다.
네, 네 맞습니다. 맞답니다. <laughs> 네.
아니, 틀리다.
어? 아, 틀리다, 틀리다. 아, 어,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칠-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드디어 찝찝하게 강사 과정이 끝났다.